선생님이 여자 버전으로 불렀으면 더 잘 부를 수 있었는데, <laughs> 그쵸? 그 남자 버전이다 보니까 키가 안 맞았어요. 자, 다음에 사, 일, 오, 삼, 이입니다. 일 번부터 볼게요. Daniel은요, can drive the car by 남자니까 himself 가야 되겠죠? 그 다음에 이 번에 Kim, 여자 킴이네요. 남자 킴 아니라. 그러니까 herself 들어가면 되겠죠? Can read all those books. 자, 그 모든 책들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I can finish the whole pizza all by myself. 이번엔 I랑 짝꿍이니까 myself가 들어가야 되겠죠? 완전 나 혼자서 이 피자 전체 다 먹을 수 있어요. 다 끝낼 수 있어요. 아이고, 돼지다, 그쵸? 그 다음에 Louis and I, and I can draw a picture by, 이번엔 Louis and I잖아요. 그러면 we죠. 그럼 we랑 짝꿍인 거 뭐예요? Ourselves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우리는 우리, 우리 혼자서 우리끼리, 어, 우리가 alone, 우리들끼리 can draw a picture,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. 오 번에 the police officers, 경찰관들은요. 자, 여러 명이에요. 그러니까 다른 걸로 받으면 우리가 they로 받을 수 있어요. 그렇다면은 여기서는 themselves로 써줘야 되겠죠? Can make cars stop. 차를 stop, 멈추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이게 그 파워 아니겠습니까? 어, 쭈구리 지금 과속했어. 어, 쭈구리 신호 위반했어. 자, 차 세우세요. 차 세우세요. 그리고 이제 딱 벌금을 끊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F로 넘어가 볼게요.